IPO 빙하기에도 희망은 있다. 이제 2부 특집으로 함께할 거고요. 오늘은 콘텐츠 기업 이제 2부 소개를 해드릴 텐데 여러분 그 미니특공대 캐치티니핑 들어보셨죠? 여기 제작사입니다. 자, 오늘 SAMG 엔터테인먼트 최재원 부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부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인사 한번 좀 나눠주시죠. 시청자분들과요.
네, 안녕하세요.
예.
SAMG 엔터테인먼트 최재원 부사장입니다. 저희 회사는 2000년에 설립된 회사고요. 저희가 3D 애니메이션 전문 스튜디오로 출발을 했습니다. 원래 이름은 3G 애니메이션이었고요. 저희가 글로벌하게 히트한 작품인 레이디버그 제작을 통해서 전 세계적으로도 3D 애니메이션을 가장 잘 만드는 기업이다라고 그렇게 인정을 받고 있고, 최근에는 미니특공대나 캐치티니핑 같은 저희 자체 IP들이 인기를 모으면서 이제 메가 IP를 보유한 기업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이 코스닥에 상장하기 위해서 본격적인 이제 IPO에 돌입한 기업에 대해서 소개까지 쭉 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저와는 1년 만에 <laughs> 뵙는 것 같은데 너무나 반갑습니다, 부대표님.
맞습니다.
자, 그럼 SAMG 이제 엔터테인먼트가 IPO 일정 이제 대기하고 있거든요. 최종경 위원님 공모 일정과 내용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공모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공모 희망가액은 21,600원에서 26,700원이고요. 공모 희망가액 기준 예정 시가총액은 1,932억 원에서 2,388억 원입니다. 공모 예정 금액은 378억에서 467억 원이고요. 전량 신주입니다. 상장 주선인은 NH투자증권, 기술성장 특례 상장이고요. 외부평가기관 두 군데에서 모두 A등급을 받았습니다.
네, 자. 기업의 최강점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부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메가 IP가 아닐까 싶은데 어떤 게 있나요? 이미 뭐 지금 다 영상으로는 공개가 됐습니다만, 예, 그래도 나열을 좀 부탁드립니다.
네네. 네, 가장 유명한 작품, 저희 회사의 시작을 알린 작품은 미니특공대라는 지금 보이시는 이제 로봇물이고요.
예, 네. 아유 귀여워라. 예. <laughs> 네.
저 IP는 이제 특히 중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10대 완구 브랜드에 선정될 정도로 큰 인기를 모으고 있고요. 또 최근에 저희 IP 중에 가장 유명해진 작품은 바로 캐치 티니핑이라는 여아물인데요.
네.
이 IP는 지금 부모들 사이에서 파산핑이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맞아요.
네, 왜냐하면 맞습니다.
네. 거덜핑.
예, 이 IP를 좋아하는 어린이들이 너무나 많은 피규어와 완구를 사달라고 부모님께 조르기 때문에 <laughs> 부모님들이 거덜난다 이런 소문을 붙일 정도로 최근에 막강한 팬덤들을 인정받고 있고 덕분에 저희 사업도 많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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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이제 등골 브레이커라는 <laughs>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만큼 기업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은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본인한테는 투자를 잘 안 하시지만 소중한 나의 자식한테는 하니까요. 그런 부분에서 앞으로 무한 성장성 이런 부분은 여러분 좀 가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키즈 콘텐츠의 힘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세요? 예.
네, 시장에서 저희 캐릭터를 바라보는 시각이 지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저희 캐치티니핑 같은 경우는 뭐 피규어가 400만 개 정도 판매가 되고 뭐 마스크가 2천만 장이 매진되고 지금 백화점 팝업 스토어를 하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기록들을 깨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 캐릭터를 잡아야 가족 단위 관객들, 이 타겟들이 움직인다라는 시장 공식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예.
시장에서는 이런 0세에서 9세의 자녀를 둔 그런 열광적인 소비를 하는 팬덤 층들을 한 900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해요. 근데 이들이 가장 많은 소비를 하는 층들이죠.
예.
왜냐하면 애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완구도 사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는 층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을 잡기 위해서는 뭐 포켓몬 같은 IP들 아니면 저희 같은 티니핑 같은 IP들 이렇게 캐릭터를 잡아야 한다는 그런 생각들이 저희가 아니라 지금 뭐 이동통신사, 뭐 유통사들, 뭐 맞습니다.
예. 아, 다른 쪽에서도 기업에서.
F&B 회사들, 뭐 뚜레쥬르 같은 빵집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
백화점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와 협업을 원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덕분에 저희 매출도 굉장히 다변화되고 있고 성과들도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예. 네. 키즈 IP 힘은 좀 대단하다라는 거를 아마 자녀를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뭐 캐쉬핑, 파산핑, 거덜핑이라고도 맘카페에서 <laughs> 쓴다고 하는데 사실 최 의원님도 두 따님의 아버지이시잖아요. 좀 이거를 실감하시는지 제가 꼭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네네. <laughs> 네.
예. 어때요?
아, 되게 좋은 질문이시고요.
예.
제가 큰애가 초등학교 5학년, 작은 애가 초등학교 1학년입니다.
<laughs> 예.
큰 애는 보다도 작은 애, 초등학교 1학년 여아에 있어서 아주 집중적인 인기를 저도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지난 주말에 실제로 바로 집 앞에 있는 뚜레쥬르를 나갔다 왔는데요. 제가 사진도 준비해 왔어요.
예. 그러니까 이걸 직접 또 찍어서 오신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네, 캐치티니핑 케이크 행사 사진이 빵집 바로 입구에 저렇게 게시가 되어 있습니다.
예. <laughs> 예.
구수동 뚜레쥬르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현재 뚜르쥬의 MD 케이크 라인업을 기준으로 하면은 캐치티니핑이 있고요.
<laughs> 예.
그다음에 CJ ENM의 신비아파트, 그다음에 디즈니의 백설공주나 소피아 라인들이 있는데 그들 중에서도 유일하게 이제 빵집 입구에 캐치티니핑을 전면에 지금 내세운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요. 2021년 SAMG 엔터테인먼트의 매출액이 384억 원 기록을 했는데요. 올해 800억 원 이상의 매출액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큰 매출 증가의 원동력도 캐치티니핑의 메가히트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저렇게 그 가게의 그 전면 유리 앞에 내놓는 간판 광고는 아무에게나 안 주는데 그 인기의 척도인 것 같습니다. 자, 효자 IP 돈을 벌어다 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앞서도 잠시 영상은 나갔습니다. 자료. 글로벌 경쟁력도 뭔가 상당한 것 같은데요. 예, 어떻게 좀 이게 집계가 됐습니까? 예.
네, 저희 IP들의 가장 큰 경쟁력은 이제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팬덤을 모을 수 있다라는 측면이고요. 그런 측면 때문에 저희 회사의 성장성을 좀 높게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 편입니다.
이런 과정들을 좀 누적해서 보면 K-팝 기업들의 성장 과정하고 상당히 유사한데요. 뭐냐면 경쟁력 있는 컨텐츠나 IP들이 나오고 그것들이 뉴미디어를 통해서 조회수가 나오고 팬덤이 확장이 되고 그 팬덤한테 비즈니스를 확장해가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저희 IP들의 유튜브나 OTT 누적 조회수가 지금 500억 view 정도 돼요. 전 세계 인구수를 감안하면 상당히 어마어마한 숫자고 유튜브 구독자 숫자는 현재 지금 한 4천만 명 정도 되는데 매년 1,000만 명 이상씩 증가하고 있고 유튜브 구독자 수의 96%가 글로벌입니다.
예.
그래서 글로벌하게 팬덤들은 어마어마하게 축적이 됐는데 저희의 남은 과제는 자, 그럼 이런 글로벌 팬덤들을 대상으로 어떻게 비즈니스를 확장할 것인지가 저희의 남은 숙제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비즈니스 구조를 만드는 데 저희가 집중을 하고 있고요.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저희가 미니특공대를 로얄티 방식으로 수출을 했었는데 앞으로 캐치티니핑은 저희가 중국에 직접 유통법인을 만들어서 저희가 직접 제품을 납품하고 매출을 인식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또한 캐치티니핑 같은 경우는 일본 시장에서는 지금 일본 메이저 기업들이 굉장히 경쟁을 벌이고 있어요. 어떤 회사들이 과연 티니핑을 가져갈 것인지가 시장에 아마 귀추가 주목되는 순간이고요. 또한 슈퍼다이노 같은 저희 신작 IP는 스페인의 플라네타라는 대기업과 이미 계약을 했고 올해 연말에 스페인에 방영이 되고 내년부터 MD 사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뭐 중국 쪽으로도 유통망을 이제 확대해 나간다. 여러 가지 글로벌 성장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글로벌 팬덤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그런 계산이 들어간 그런 부대표님의 그런 전략, 기업의 전략 대신해서 좀 들어보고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로도 좀 궁금증 올려주신 분들 있으시네요. SAMG 엔터 화이팅 이렇게 해주시면서 우선 미니특공대 제작사 시즌 5 나온다고 한다는데 이분은 잘 아시는 것 같은데 5까지 나오나요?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지금 매년 저희가 그 가을 시즌에 9월 달에 새로운 시즌을 방영을 하고 있고 올해 9월에도 이미 새로운 시즌이 시작이 됐고 지금 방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요. 자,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 수가 어마어마한데 비결은요? <laughs> 이렇게 예, 남겨주셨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보통 유튜브 구독자를 숏폼 형태, 그러니까 동영 영상이나 짧은 영상 중심으로도 구독자 수가 늘어나지만 저희는 스토리와 캐릭터 디자인과 시나리오가 종합되어 있는 장편 애니메이션으로 이런 구독자 숫자를 모았다는 게 국내에서는 거의 저희가 유일한 것 같습니다.
유일한 거예요. 유일무이한.
맞습니다. 네, 애니메이션의 경쟁력으로 글로벌 구독자 수를 4천만으로 넘은 회사는 국내에선 저희가 유일합니다.
예. 그러니까 유튜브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것도 참 어려운 부분인데 1위를 했다라는 부분에서도 하나의 좀 방점을 찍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의 유튜브 질문이 있는데요. 시청자님께서 콘텐츠주 선별은 어떻게 하냐고 여쭤봐 주셨어요. 어떻게 볼까요, 위원님? 예.
일단 콘텐츠주들은 그 판매와 실적을 같이 보셔야 됩니다.
네.
예, 콘텐츠만 잘 만든다고 해서 그게 이제 주가가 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 콘텐츠에 대해서 거래 상대방과 시장에서 얼마나 많이 이렇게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는지 그런 걸 종합적으로 평가하시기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컨텐츠주라고 해도 모든 게 잘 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쪽에서 옥석 가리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러주셨는데 지속적으로 직썰 IPO는 그런 옥이 될 수 있는 기업들 잘 선별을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자체 IP로 사업 영역을 좀 넓히고 있다라는 그런 기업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부대표님, 이게 어떻게 보면은 게임과 그리고 교육의 영역까지 이게 펼쳐나가는 것 같아요. 예, 가지치기를 어디까지 하실 예정이신지요?
네.
<laughs> 예.
네, 저희 회사의 사업 범위가 굉장히 폭넓게 변화되고 있고요.
네.
올해까지는 저희가 이제 MD 중심의 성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완구, 의류, 화장품 이런 제품들 올해 저희가 한 300종 정도 출시를 했고, 이런 것들이 저희의 매출 성장을 견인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는 디지털 캐릭터의 활동 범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과거에는 이들이 애니메이션 안에만 있었는데 지금 애니메이션 밖으로 튀어나와서 아이들과 교육을 하고 게임을 하고 같이 놀아줄 수 있는 새로운 신규 사업들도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고, 올해 저희가 엔터리얼이라는 이제 아케이드 게임 전문 개발사도 인수를 해서 맞습니다.
예. 아, 게임 개발사요.
네, 그래서 올해 모바일 게임 그리고 아케이드 게임 이미 출시를 했고요.
예.
다양한 교육 등의 신규 사업도 내년부터 출시할 예정입니다.
네. 실적 성장이 가파르다라는 얘기를 좀 듣게 되는데 실제로는 어떤지 부대표님?
네, 작년 매출이 저희가 384억이었습니다.
네.
근데 올해 저희 상반기 매출이 319억이니까 거의 전년의 매출을 상반기에 어느 정도 달성해놨다고 보시면 되고요. YOY로 비교하면 작년 1분기와 올해 작년 상반기와 올해 상반기를 YOY로 비교하면 대략 한 2.5배 정도 성장한 숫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저희가 보수적으로 봐도 작년비 한 2배 정도의 성장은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두 배면 이게 어마어마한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현실화 가능성이 있는지 최 위원님의 판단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네.
네. SAMG 그 증권신고서 추정손익계산서에 따르면은 완구, 출판, 패션, 화장품 등 제품 매출의 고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라이선스나 콘텐츠, 신사업 매출 기여도 본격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장 올해 같은 경우는 부사장님 말씀 주신 것처럼 매출액 832억 원, 전년 대비 2배 이상의 성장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2023년과 24년 50% 전후의 실적 성장이, 외형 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영업이익 그래프인데요. 제가 그 다음 그래프 준비해 왔습니다.
예. 아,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이네요.
예, 맞습니다.
예.
올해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 9.9%, 약 10%를 예상을 하고 있어서 이익률 자체는 작년에서 조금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그런데 후년과 내후년 같은 경우는 15%에서 16%까지 영업이익률의 상승, 즉 수익성의 상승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회사가 유통망에 좀 개선을 계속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사업의 매출 기여가 또 이렇게 수익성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상순위 기준으로 공모 희망가가 내년 기준 2023년 11배에서 13배, 그리고 2024년 기준 7배에서 9배 정도의 수준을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부분도 좀 짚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부분일 수 있어요. 올해 매출액 전망치가 앞서서 이제 832억 원 정도로 알고 있는데 올해 상반기는 한 319억 원 정도 했단 말이죠. 그럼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적어도 이제 하반기는 510억 원 정도 나와야지 이 계산이 맞아떨어지는데 그게 가능할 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세요? 예.
아, 네. 결론적으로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저도 완구 매출 관련돼서 온 오프라인의 자체 유통을 계속 확대 중에 있고요. 미니특공대, 캐치티니핑, 슈퍼다이노 렉스팀 등 신규 IP에 대한 제품 개발 및 생산팀을 내재화하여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상반기까지 실적이 이제 300억 원대였는데요. 7월하고 8월 두 개가 260억 원대의 매출이 나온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4분기에 미니특공대나 캐치티니핑 신규 시즌 런칭이 되면서 신제품이 매달 출시되는 예정이 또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확정 수주액만 200억대 중반이 지금 잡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 방송에서 직접적인 언급은 어려우실 걸로 같은데요. 오히려 전망치를 상회하는 실적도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렵다 어렵다 해도 잘 되는 기업들은 전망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내기도 하니까요. 앞으로의 행보 그리고 신제품도 매월 나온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주목해서 보시면 도움이 되시겠네요. 자, 그럼 유사기업, 그러니까 피어 그룹이라고 저희가 말씀드리는데 그 선정과 가치 valuation 판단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위원님. 예.
네, 피어 그룹은 대원미디어, 팬엔터테인먼트, 에이스토리, 스튜디오 드래곤 등이 잡혔고요. 적용 PER 배수는 26.21배를 적용해서 30에서 40%의 할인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네, 희망 공모가는 21,600원에서 26,700원 수준입니다. 이건 이제 밴드 희망 공모가, 확정 공모가는 아니고요. 최 의원님, 이 기업 역시 특례 상장인데 차별하는 점이 있을까요? 이걸 좀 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네네.
<laughs> 네.
일반적으로 이제 일반 상장이 있고 이제 기술 성장 기업이 있죠.
예.
우리 기업 같은 경우는 전문평가, 사업 모델 평가를 진행을 했고요. 외부 평가 기관인 이크레더블에서 A등급, 나이스 평가 정보에서 A등급을 받고 진행을 했습니다.
예. 예.
한국거래소가 지정하는 전문평가의 사업 모델에 대한 평가를 받은 특례 상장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아까 1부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나라 특례 상장 기업들의 공모가 기준 평균 시가총액이 2,200억 원 수준입니다.
따라서 SAMG 같은 경우는 상단이 2,888억 원이니까 평균보다 약간 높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게다가 최근 IPO 시장의 조정 분위기를 감안하면은 조금 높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SAMG는 흑자 특례 상장이라는 강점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특례 상장이라고 하면은 적자 상태로 기본적으로 2천억 원대의 시가총액과 200~300억의 적자를 깔고 들어오는 기업들이 <clears throat> 많이 있는데요. SAMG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 기준으로 이미 흑자 기조를 완성을 해놓은 상태이고요. 올해 상반기에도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가고 있는 데다가 폭발적인 매출 증대에 따른 영업이익률 상승도 동반하고 있다는 점을 함께 고려하시면은 현재 시가총액도 아마 평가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기술특례 상장 도전이다라는 부분도 말씀해 주셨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흑자 기업, 여기서도 숫자를 찍느냐 안 찍느냐 이 부분인데 그 부분에서는 강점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좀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희망 특집이니까요. 자, 유튜브로 쭉쭉 댓글 올려주시고 그리고 느낀 점 올려주시고 계신데 부대표님 나오셨으니까 좀 궁금한 부분을 좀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님들이 키즈 패션도 한다던데요. 그리고 화장품도 나온다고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가 봐요.
맞습니다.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제품들은 팬덤형 MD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또 저희 IP를, 캐릭터를 좋아하는 이들이 좋아하는 제품들은 저희가 다 직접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니핑을 좋아하는 아이들이 티니핑 로미공주의 코스튬을 너무 입고 싶어 하잖아요. 그래서 그 코스튬을 그대로 저희가 애니메이션에 나온 걸 그대로 출시를 지금 하고 있고, 할로윈 때 지금 티니핑 코스튬을 구하려고 부모들이 대기를 하고 계세요.
<laughs> 네, 네. 아, 할로윈 때. 네. 굉장히 분주하시겠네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뭐 로미공주가 분장하는 그런 화장품이라든가 다양한 홈데코 제품들 같이 제조하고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팬덤형 MD 제품의 어떤 그런 경계가 굉장히 넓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이런 부분에서도 지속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 보니까 SAMG 엔터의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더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 신사업 전략도 궁금해요. 댓글에서도 추가 IP도 궁금합니다. 이렇게 또 달아주셨거든요. 앞으로 어떤 전략을 갖고 계신지요?
네, 저희는 굉장히 많은 IP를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도 슈퍼다이노라는 신작을 출시를 했고, 내년 상반기에도 메탈카드봇이라는 신작이 출시가 되고요. 그 외에도 세 편의 신작을 더 R&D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덧붙여서 미니특공대와 캐치티니핑은 매년 9월마다 새로운 신작들이 또 나오고요. 이렇게 많은 애니메이션을 동시에 개발하고 출시하는 콘텐츠 기업은 아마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아시아, 특히 아시아에서는 저희가 거의 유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부대표님, 이게 상장 일정이 일부 좀 연기가 됐습니다. 내일쯤 정정신고서가 이제 요구가 된다라는 그런 소식도 접하기는 했습니다만 직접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제 상황이 흘러갈까요?
네, 저희가 정정된 신고서는 10월 26일에 제출할 예정이고요.
예.
내일 모레입니다.
예.
그 이후에 만약에 이제 변수가 없다면 수요예측은 11월 17일 정도, 그리고 일반 청약은 11월 24일 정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 이제 정정신고서가 제출됐다고 해서 뭐가 이상하게 된 거는 사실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사실 이런 기업들이 상당히 좀 있었던 게 일례로 있는데 위원님 이 부분을 좀 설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기업 리스트를 좀 준비해 왔습니다.
예.
상반기를 제외하고 최근에 하반기 기준으로 수요 예측 일정이 변경된 기업들만 가지고 왔고요. 다 읽지 않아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시청자분들이 보셔야 될 부분이 저건데 펨트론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특례상장 기업들입니다. 특히 이 10월과 11월 IPO 시장의 성수기가 되면은 이렇게 특례상장 기업들의 증권신고서 정정 요구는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하는 그런 이벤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께 그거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단순하게 날짜만 바뀌는 정정신고는 큰 의미는 없는 그냥 날짜만 바뀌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수예측을 다 하고 수예측을 여러 번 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거 이제 저희가 재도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재도전과는 좀 다른 연기다라는 거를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시청자님께서 티니핑 때문에 파산할 뻔한 <laughs> 딸 바보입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서 티니핑으로 매출이 많이 올랐나요? 이런 질문을 쭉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만큼 관심이 좀 집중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부대표님, SAMG 엔터테인먼트 한국의 디즈니가 되겠다 이런 야심찬 계획이 있습니다. 사실 넘었으면 좋겠거든요. 네, 한국인으로서 자신감 좀 마지막으로 말씀을 해주시죠. 예.
네, 바야흐로 지금 K-콘텐츠 시대입니다. 우리나라의 영화나 드라마들이 글로벌 시장에서 해외 유명 메가 IP들을 누르고 있고요. 그게 현실이 됐고, 애니메이션이 앞으로 남은 주자라고들 얘기하는데 그 중심에 바로 저희 회사가 있습니다. 디즈니가 1930년대에 출발을 해서 디즈니랜드를 만들기까지 이제 30년이 걸렸고요. 그 이후에 플랫폼 기업으로 전환을 해서 지금의 디즈니가 됐듯이 저희도 현재 이모션 캐슬이라는 다양한 플랫폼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 저희가 상장 기간에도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면서 내년에도 올해와 같은 매출 성장이 이어질 수 있게 굉장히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글로벌 시장에서 반다이나 디즈니와 경쟁하는 메가 IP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번 상장을 꼭 그 전환점의 계기로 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드시 이제 글로벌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길 바라겠고요. 가까이는 IPO 일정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최재원 부대표와 최종경 위원과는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몸값 2조 원을 또 예측하는 바이오노트가 코스피 시장 상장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직썰 IPO는 시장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할 거고요. 그래서 분석 결과를 토대로 해서 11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후 1시에 여러분 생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IPO 기업에 대한 모든 걸 직썰 IPO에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IPO는 직썰 IPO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